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 슈퍼 세일 기간에 슈퍼 할인 중인 삼성 85인치 4K Neo QLED TV KQ85QMB85 AFXKR 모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쿠팡에서 10월에 진행하는 슈퍼 할인 중에서도 할인율이 아주 좋습니다. 특히 카드 할인이 매우 좋은데요. 초대형 TV가 쿠팡 할인 13%, 그리고 카드 즉시 할인이 최대 12%까지 추가되어 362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즉시 할인 적용 카드는 국민, 신한, 하나, 우리카드가 할인 혜택이 적용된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러니 지금 진행하는 삼성 슈퍼 할인 놓치지 마세요. 이 TV는 85인치의 초대형 사이즈의 예술적인 Neo 슬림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며 퀀텀 미니 LED로 완성되는 새로운 차원의 화질 Neo 퀀텀 디스플레이와 Neo 퀀텀 매트릭스 기술, 그리고 최첨단 AI로 새롭게 탄생한 Neo 퀀텀 프로세서 4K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세서는 화질을 자동으로 최적화, upscaling하고 노이즈를 제거하고 색상과 명암비를 향상시켜줍니다. 4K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영화관보다 더 생생한 화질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TV는 컬러 볼륨 100%를 지원하여 밝거나 어두운 환경에서도 다양한 색상을 잃지 않고 표현해줍니다. 퀀텀 HDR 1500 기능은 밝기와 명암의 디테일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그리고 화면의 밝기와 어둠을 구분하여 조절해줍니다. 이로 인해 화면의 깊이와 입체감이 더해지고 장면별로 섬세한 명암비를 구현해줍니다. 이 밖에 공통된 기능으로는 스마트 캘리브레이션, 궁극의 사운드 경험 돌비 애트모스, 화면 속 동작에 따라 움직이는 무빙 사운드 OTS, 콘텐츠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는 스마트 허브, 삼성 스마트싱즈, 다양한 채널을 무료로 즐기는 삼성 TV 플러스, 사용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원격 진료, 한눈에 보는 콘텐츠 게이밍 허브, 베젤이 거의 없는 우아한 디자인 등 삼성 프리미엄 TV에 제공하는 모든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삼성 85인치 4K Neo QLED TV는 초대형 화면, 화질, 색상, 명암비, 사운드 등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쿠팡에서 최저가 할인 행사를 진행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입니다. 할인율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조기 품절이 예상됩니다. 이 점 꼭 참고하세요. 구매하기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습니다. 해당 링크로 할인과 쿠폰이 자동 적용되니 꼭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